뉴욕에서 가장 유명한 동상이 왜 민트 초코칩 아이스크림처럼 보이는지 궁금하셨던 적 있으세요? 자유의 여신상이 천팔백팔십육 년 프랑스에서 처음 도착했을 때는 반짝이는 갈색이었답니다. 마치 새로 뽑은 십 원짜리 동전처럼요. 왜냐하면 구리로 만들어졌기 때문이죠. 세월이 흐르면서 비, 바람, 그리고 짭짤한 바닷바람이 마법을 부렸답니다. 구리가 산소와 물과 반응해서 산화라는 과정을 거치면서 지금 우리가 보는 청록색으로 변한 거예요. 이걸 녹청이라고 부른답니다. 여기서 놀라운 점은 이 녹청이 여신상을 녹과 손상으로부터 보호해준다는 사실이에요. 마치 자유의 여신상만의 슈퍼히어로 갑옷 같죠. 다음에 여신상을 보게 된다면 이 녹색빛이 강인함과 역사, 그리고 약간의 과학적 마법을 상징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화학이 이렇게 멋있을 줄 누가 알았겠어요.